머리숱이 없는 거는 굉장한 콤플렉스라고 느껴요.
헤어라인을 살펴봤는데 M자 자체가 심하진 않은데요. 오른쪽 왼쪽이 좀 비대칭이 좀 심하세요. 오른쪽은 1000모 정도면 심을 수 있을 정도인데 왼쪽은 거의 1500모 가까이 필요한 정도세요. 그래서 모발이식으로 M자도 없애면서 비대칭도 교정을 할 예정인데요. 그럼 수술하고 올게요. 됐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산시 단원구 중앙동에서 온 김연순입니다. 정수리 탈모가 한 15년 전부터 진행이 됐었고, 옛날에 흰머리 막 뽑으면 안 된다는데 뽑아가지고 그쪽이 비었어요. 고민 고민 끝에 인생은 도전이다.
모발이식 수술 하기 전에 막 이것저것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해본 것들이 몇 가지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예.
먹는다거나?
옛날에 비오틴 좀 먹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거 안 먹고요. 앰플, 머리에 바르는 앰플 하고요. 하이모라고 이렇게 두피 레이저, 그거는 오래도록 사용했어요. 한 10년. 머리숱이 늘거나 그러지 않은데 머리에 좋다는 걸 조금씩 노력은 하죠. <laughs> 뭐 두피 문신 했었고요.
두피 문신은 언제쯤 받아보셨어요?
한 2년 전쯤 했어요.
그게 좀 별로였나 보죠?
아니에요. 정수리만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 하려는 거는 이제 이마 부분이라 두피 문신을 한 데는 모발 이식을 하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생착률이 또 현저히 떨어지니까.
여기서 잠깐! 두피 문신은 바늘의 깊이와 각도, 피부 상태 등을 고려해서 정교하게 표피층에만 색소를 주입하기 때문에 모낭이 손상이 되진 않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문신 시술 깊이가 1mm에서 2mm 정도로 표피층에 색소를 주입하기 때문에 한국인의 평균 모낭 깊이는 4에서 6mm 정도로 모낭에는 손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신 시술이 제대로 잘 들어간 자리라면 이식을 했을 경우에 생착률의 저하 없이 모발 이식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로 모발 이식을 한 부위도 모낭에 손상 없이 문신 시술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여간 제가 이제 앰플을 바른 지는 6개월 정도 됐거든요. 앰플을. 그거 바르고 조금 머리가 빠지는 게 덜한 것 같아요. M자 부분은 머리를 올리기 때문에 보여주는 부분이니까 그것도 꽉 차면 좋겠다 그런 생각은 하고 있죠. 머리숱이 없는 거는 굉장한 콤플렉스라고 느껴요.
지난번에 설명 다 드리긴 했는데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디자인해서 저랑 상의해서 라인 결정하고 수술 준비하겠습니다. 왼쪽이 조금 더 올라가서 넓어 보이거든요. 본인도 그렇게 보이세요?
네네.
왼쪽을 조금 더 내려서 좌우 대칭도 최대한 맞춰 드릴 건데요. 두상이 누구나 완벽한 대칭이 없기 때문에 완전히 좌우가 대칭이 되진 않으실 수도 있어요. 최대한 대칭도 맞춰 드릴게요. 보통 여자분들 평균 얼굴이 6에서 7 정도거든요. 7 정도 되시고요. 평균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본인이 이마를 조금 더 내리길 원하시잖아요. 6.5로 보여드릴게요. 두상을 보시면 여기는 좀 들어갔고 여기가 튀어나와 있어요.
네.
자꾸 옆을 심어버리면 상대적으로 광대가 면적이 넓어 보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옆에는 안 건드리려고 했는데 오른쪽이 옆머리가 조금 더 뒤로 밀리셨거든요. 대칭이 안 맞아서 대칭 맞춰서 여기 조금만 채울게요. 염색하시죠?
네.
이쪽이 흰머리가 있으세요, M자에. 그래서 염색을 안 하시면 아마 M자가 더 깊어 보이실 수 있어요.
나중에 이식 후에도 머리 나오고 난 다음에 염색을 하시면 머리 좀 더 있어 보일 겁니다. 어디 삐뚤 자리 있거나 고쳐줬으면 하는 자리 말씀하시면 괜찮은 것 같으세요?
아니, 됐습니다.
그럼 이대로 일단 수술 준비할게요. 오늘 수술하실 고객분께서는 63세 여성분이십니다. 63세면은 많이 젊으신 거죠. 그래도 헤어라인 신경이 많이 쓰여서 수술을 받으러 오셨고, 헤어라인을 살펴봤는데 M자 자체가 심하진 않은데요. 오른쪽 왼쪽이 좀 비대칭이 좀 심하세요. 오른쪽은 1000모 정도면 심을 수 있을 정도인데 왼쪽은 거의 1500모 가까이 필요한 정도세요. 그래서 모발이식으로 M자도 없애면서 비대칭도 교정을 할 예정인데요. 사실 비대칭을 완전하게 대칭으로 딱 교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두상이 모두 각각 완벽한 대칭이 아니라 좀 삐뚤 수 있기 때문에 대칭을 완전하게 교정하기는 힘들지만 이번 수술로 대칭도 최대한 교정해서 예쁜 헤어라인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수술하고 올게요. 됐어요? 자, 수술 잘 끝나셨고요.
네.
사진 찍어서 수술한 부위 보여드리고 설명드릴게요. 1cm 정도 되는 짧은 머리가 다 이식모입니다. 제가 짧게 잘라서 심었고요. 약간 울퉁불퉁 삐뚤빼뚤하게 자연스러우라고 일부러 그렇게 지금 해놓은 라인이고요. M자 라인 따라서 여기 심고 M자 여기까지 채웠고요. 정면도 요만큼 채웠습니다. 왼쪽을 좀 더 많이 채웠고요. 오른쪽은 요만큼 채웠죠. 이 왼쪽에 여기도 보시면 여기까지 깊이 들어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왼쪽을 더 많이 내린 거죠. 오늘은 불편하시겠지만 요거 소독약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좀 뻣뻣하거든요.
네.
오늘 하루만 참아주세요. 머리 요거 내리려다가 잘못해서 요거 건드리시면 머리 다 빠지고 안 나오니까 오늘만 놔두시고, 스프레이 받으셨죠?
네.
스프레이를 헤어라인에다가 뿌려주시면 됩니다. 뿌리고 나면 이마 쪽으로 물이 줄줄 흐를 거거든요. 진물 흐르는 것만 살짝 닦아주시고요. 헤어라인 쪽은 건드리지 마시고요.
네.
스프레이는 주무실 때 안 뿌리셔도 되시고 밖에 나가셨을 때도 안 하셔도 되세요. 댁에 계시는 동안만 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럼 사진을 보시면은 이마 이렇게 동그래지셨습니다.
네.
네, 네모였잖아요.
네.
네, 동그랗게 내셨고, 오른쪽 뾰족 파였던 거 이렇게 지금 펴지셨고요. 왼쪽 여기도 이렇게 펴지셨습니다. 왼쪽을 더 많이 내려놨어요. 그래서 위에서 보시면은 왼쪽은 여기 있는 게 요만큼 내려왔고요. 오른쪽 요만큼 내려와서 반듯하게 되셨고, 지금 실 호치키스 꾸며놓은 건데 지혈도 다 됐기 때문에 붕대도 안 했습니다. 지금 거의 표시 안 나요. 뒤통수는. 수술은 잘 되셨습니다. 우리가 이마를 뭐 확 좁힌 건 아니지만 그래도 머리 이렇게 올린 머리 하시고 다니실 정도는 되실 거예요. 무수는 2181입니다.
네.
좀 어지러우시면 누워서 조금 주무셨다가 좀 그렇게 쉬셨다가 가세요. 바로 가지 마시고요. 예, 이쪽으로 오실게요. 회복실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 어지러워가지고.
천천히. 예, 어지러워서 천천히 천천히.
<laughs> 비몽사몽하네.
예.